얀쭈와
예쁜 중전이 함께하는 이야기보따리.
지금부터 열 번째 보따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얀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야기보따리 방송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열 번째 방송을 하게 됐어요.
네. 아, 그러니까요. 우리가 처음에 디제이 교육 받았을 때만 해도 우리 방송을 하긴 하는 걸까?
네. 네.
뭐 할 수는 있을까?
네.
네, 좀 반신반의 했었거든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음.
그리고 첫 방송하던 날이 생각나는데요.
네.
엄청 떨려서 대본도 잘 안 보이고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어. <laughs> 어, 저도 그때만 생각하면 지금도 막 떨려요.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이야기보따리 주인공으로 출연했던 진구.
네, 네.
예, 잘 크고 있나요?
네, 잘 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친구 때문에 제가 고민이 하나 생겼어요.
어머, 무슨 고민이요?
하, 우리 딸이 친구에게 샘을 내기 시작했어요.
네. 네? <laughs> 아유, 정말.
왜 엄마는 친구만 예뻐하냐고.
어. <laughs> 아니, 얀쭈님 딸 중학생이잖아요.
<laughs> 네.
아, 진짜 샘낼 걸 내야지. <laughs> 아니, 근데 뭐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음.
어떻게?
아니, 이제 중학교 입학했잖아요.
네.
근데 친구들이랑 막 새로 사귀어서 친구들이랑 뭐 놀러 다니면, 아유, 친구는 다 잊어버려요.
네. 아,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laughs>
어, 근데 얀쭈님 오늘 주제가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깜빡깜빡입니다.
네. 아, 깜빡깜빡. 재밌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오늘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코너, 얀쭈의 이야기 보따리. 오늘의 주제는 깜빡깜빡입니다.
어, 깜빡깜빡이라면 그 밤하늘에 깜빡이는 별 이야기인가요?
글쎄요.
<laughs> 어떤 사연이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사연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육아, 육아휴직 후 복직한 한깜빡이라고 합니다.
<laughs> 한 깜빡.
네.
<laughs>
출산 후 일 년 동안 아기를 키우다 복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일 년의 공백이 저에게는 너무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음. 아, 네.
그래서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 이것저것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음. 네.
그리고 무슨 옷을 입을까 옷을 뒤, 뒤적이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옷을 입을 게 없더라고요.
음. 아, 나 그 심정 알 것 같아요.
네.
출산 후에는 몸이 변하잖아요. <laughs>
네. 뭐 출산 전에는 정말 한 몸매 했는데 출산을 하고 나니까 살도 찌고 배도 축 처지고 도대체 맞는 옷이 없더라고요.
네. 음.
옷을 사야 하나. 또 살이 빠질 것만 같고 또 애를 데리고 옷을 사려고 나가려니까 또 힘들고 아 정말 짜증났습니다.
음. 어. <laughs> 어, 속상해.
네.
그렇다고 그 늘어난 몸에 맞춰서 옷을 사는 거는 더 짜증나거든요.
맞아요.
네. 언젠가는 그 출산 전 몸매로 돌아, 돌아갈 것이다. 이런 굳은 믿음이 있어요.
희망이죠. <laughs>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 근무복이 생각이 났어요.
<laughs> 네. 음. 아, 근무복.
네. 사무실에서 일하는 근무복을 입으면 되니까 출근할 때는 그냥 대충 입고 겉옷으로 코트를 딱 이렇게 어 옷을 셀 살 빠지면 살기로 하고 출근을 했어요.
음. 네. 음. 네. 아, 현명한 선택인데요.
네.
네. 이제 출근만 하면 되겠어요.
네. 드디어 출근하는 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네.
어 전에는 일어나서 나만 챙기고 나오면 됐는데 어 아기가 생각 생기고 나니까 아침 시간은 그야말로 전쟁터가 따로 없었어요.
네.
어 일어나서 씻기고 아기 용품 챙기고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다시 직장으로 뭐 아 아침 식사와 화장은 사치였습니다.
음. 아이고. <laughs> 네.
그렇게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 출근을 했는데 새로운 지점, 새로운 업무, 새로운 직원 모든 게 낯설기만 한 거예요.
네.
게다가 바뀐 기종도 너무 많아서 새롭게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 이렇게 하루하루가 정신이 지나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 그러던 어느 날 이 말만 나오면 긴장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번엔 또 무슨 일이 있을까요?
<laughs> 아 그날도 어김없이 이것저것 챙겨서 부랴부랴 아기를 데리고 어린이집에 갔는데 그날따라 또 아기가 안 떨어지겠다고 얼마나 울어대던지 눈물을 머금고 아기를 떼어놓고 만신창이가 돼서 그냥 겨우겨우 출근을 했어요.
네. 음. 아. 네.
휴게실엔 이미 직원 몇 명이 도착해서 근무복을 갈아입고 있었고요.
네.
서로 인사말을 나누고 숨을 고른 후 저도 인제 근무복을 갈아입으려고 코트를 벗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또 뭐? <laughs>
<laughs> 휴게실에 같이 있던 직원들의 표정이 그냥 굳어버리더니 동시에 입을 틀어막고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네. 예. 아니, 왜 무슨 일인데요?
제가 너무 급한 나머지 코트 안에 바지를 안 입고 온 거예요.
네. <laughs> 바지?
<laughs> 네.
아랫도리를 안 입은 거예요?
<laughs> 네.
아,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그냥 너무 정신없이 출근을 하다 보니까 바지 입는 걸 깜빡한 거예요.
네.
<laughs> 그래도 이제 다행히 코트를 입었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었어요.
어. 음.
생각만 해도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아, 진정한 하의 실종이었는데요.
네. <laughs>
같이 있던 직원들도 엄청 놀랐겠어요. <laughs>
네.
그렇게 휴게실에서 직원들한테 깜짝 쇼를 하, 시작을 하고 어, 바쁜 일과를 마친 저는 근무복을 입고 다시 퇴근할 수가 있었어요.
음. 네. 네.
그런데 저의 깜짝 쇼는 이것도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음. 또 있다고요?
네, 하루 종일 너무 바빴어요.
어. 네.
그런데 갑자기 화장실이 급해진 거예요. 그래서 옆 직원한테 나대리 나 화장실이 급해 좀 갔다 올게 그랬어요.
어, 네, 다녀오세요. 제가 하고 있을게요.
네. 저는 급하게 화장실에 갔고 아주 시원한 상태로 자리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나대리 나 화장실에 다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왜요?
나 팬티를 안 올렸어.
<laughs> 팬티를 안 올렸다고요? <laughs> 미치겠다.
<laughs> 이렇게 저의 건망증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느닷없이 출연을 했고 그럴 때마다 저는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까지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네.
워킹맘으로 육아와 일을 정신, 병행하면서 정신없이 지냈던 나, 그리고 그렇게 정신없는 와중에 나타난 나의 건망증.
음. 음.
그리고 지금은 매사에 여유를 가지려고 노력하면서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 당시 아찔했던 순간을 나누고 싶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아, 네. 오늘 사연 <laughs> 잘 들었습니다.
네.
와, 진짜 건망증이 우주 최강인데요. <laughs> 아니, 근데 누구라도 이렇게 정신없이 바쁠 때면은 뭐 이럴 수 있어요. 이런 실수 할 수 있어요. 어, 말씀하신 대로 매사에 여유를 가지고 네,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심호흡 한번 하시고 차분히 머리를 정신하는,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근데 얀쭈님은 이렇게 깜빡깜빡한 경험 없으세요?
왜 없겠어요? 셀 수 없이 많죠.
<laughs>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laughs> 어, 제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인데요.
아, 네네.
어, 그때는 일 층과 이 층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어, 네네.
그래서 저는 이 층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일 층에 급한 일이 있어서 이제 내려갔거든요.
네. 어.
그런데 내려가는 순간 깜빡한 거예요.
음.
아, 내가 왜 내려왔지? 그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아, 나도 그런 적 많아.
<laughs> 그래서 아, 내가 왜 내려왔지?
음.
하도 고민 고민하니까 옆에 있던 직원이 아, 주야 다시 올라가 봐.
어, 네. 어.
그럼 생각날걸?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올라갔어요?
네.
기억은 났고요?
아니요. 안 났어요.
어.
애석하게도 그때는 생각이 나질 않았었어요.
아, 그럼 언제 났어요?
퇴근 후에 생각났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왜 내려간 거예요, 일 층에?
볼펜 때문에.
에이, 무슨 볼펜 찾으러 일 층까지?
아, 근데 그게 제가 되게 아끼던 볼펜이거든요.
어. 아.
그래서 그 볼펜을 일 층에 내, 두고 온 줄 알고 이제 내려간 건데 근데 그게 실은 제가 손에 쥐고 있었던 거예요.
네. 음. 네. 뭐야? <laughs>
<laughs> 어부나이 삼 년 찾은 거죠.
아유, 진짜 중증인데요? <laughs> 근데 이거는 건망증이 아니고 다른 병 같은데?
뭐?
치, 아, 아니다. 이거는 뭐 마, 알면 마음만 아프지.
치매? 아예 아니야. 에이, 언니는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를 알아?
음. 아니, 모르, 모르겠는데?
건망증은 나중에 생각이 나고, 어, 치매는 생각이 안 난대.
음. 아, 아, 그렇구나.
근데 나는 생각이 났으니까 건망증이야.
어. 아, 그래? 건망증? <laughs>
<laughs> 그래도 언니 이런 일 많잖아.
난 없는데?
에이, 설마.
아, 이거는 내 얘기는 아니고 같이 근무했던 그 직원의 얘기인데 하루는 책상 서랍을 막 뒤지면서 한 삼십 분인가?
응,
어, 정신없이 안경을 찾고 있더라고.
응, 응,
그래서 아, 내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그래서 어디서 잊어버렸어요? 하고 물어봤거든?
응.
헐,
왜?
안경을 쓰고 있었어.
아, 진짜. <laughs> 왜 그래?
음,
아, 맞다. 이거는 우리 엄마 얘긴데, 엄마랑 나랑 병원에 가서 이제 갔다 집에 가는데, 날도 어두워지고 이제 피곤해서 택시를 타고 이제 집에 간 거야.
어, 어, 음, 어, 어, 음,
근데 그 택시 기사님 분위기가 좀 그랬어.
음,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나를 엄마가 내리고 내가 이제 집에 가는데 엄마가 걱정이 돼가지고 이제 택시 번호를 외우면서 이제 집에 간 거야.
음, 그렇지. 어,
근데 집에 가서 이제 현관문을 여는데 그 핸드 그 비밀번호가 생각이 나질 않았던 거야.
어.
<laughs> 그래가지고 한참 동안 집에 못 들어갔다.
아, 뭐 그럴 수 있지. 아, 그러면 이번엔 뭐 또 다른 얘기?
뭐 이거 이거 깜빡깜빡 얘기가요.
어, 배틀 한번 해볼까?
<laughs>
어, 이것도 내가 아는 사람 얘긴데, 와이프랑 오래간만에 영화를 같이 보려고 약속을 했대.
응, 응,
어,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와이프가 안 오는 거야.
응,
그래서 뭐 핸드폰을 연락을 했는데 핸드폰도 안 받고.
응,
근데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어.
응, 음, 뭐래?
어, 뭐 전화를 받자마자 대뜸 한다는 말이 아니 집에 왜 안 오고 전화냐?
응,
어? 오늘도 술 마시느라고 늦게 오는 거냐?
어, 아, 아, <laughs>
어, <laughs> 막 이러면서 전화를 한 거야. 알고 보니까 와이프가 약속을 깜빡한 거지. 그래서 뭐 너무 화도 나고 영화 볼 기분도 아니고 그래서 그 표를 그냥 팔기로 했대.
응. 그래서 팔았어?
아니,
그럼 어떻게?
암표상으로 <laughs> 잡혀갔대.
어떡해. <laughs> 건망증 때문에 경찰에 잡혀갈 수도 있구나.
어. 아, 그러니까. <laughs> 아니, 우리 지금까지 얘기 듣고 있던 조피디님은 건망증 관련한 일 없어요?
아, 그 제가요, 지난주에 사전투표 날이었잖아요.
어, 네네.
그래서 금요일에 그 투표하려고 줄을 섰는데요.
네.
그 신분증을 놓고 와가지고요.
아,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토요일 날에 다시 투표를 했어요.
네.
아.
아, <laughs> 아, 바로 내일이 투표하는 날인데, 네.
네.
신분증 꼭 갖고 투표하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건망증 사연이 많네요. 엄청 많은데요.
네.
현대인들에게 건망증이란, 어, 질병이라기보다는 이 바쁜 생활 중에 나타나는 어떤 현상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네.
어, 이제 봄 기운이 가득한데 마음의 여유를 갖고 어, 주변에 꽃도 보고 하늘도 한번 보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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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네.
<laughs> 어, 얀쭈님, 오늘은 어떤 노래 들려주실 건가요?
아, 네. 아주 오래된 노래인데요.
네네.
가사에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음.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발표된 곡인데요.
<gasps> 오십사 년?
백설희 님이 부르셨어요. 아메리카 차이나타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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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아, 계속 버벅거렸어.
긴장돼.
<laughs>
근데 얘는 안 해?
걔는 좀 이따 그림 할 때.
아, 그러니까.
네네. 그때.
<clears throat> 목소리가. 걔는 이제 주로 화면, 그림 화면이 많이 나오니까 이거 보면서 해도 돼.
음.
네?
근데 저거
예, 바꾸기만 하면 돼요. 네. 그러니까 예.
진짜.
아, 유언시가
그거 말고
아,
대충 얘기할 거야.
아, 근데 그 처음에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그게
잘 안 되는 발음이 있네.
그거는 유니님이 세팅되어 있잖아요.
그거를 다른 말로 바꿔야 되겠다. 네가 연습을 하다가 안 되면 바꾸자.
음.
음.
아메리카 타국 땅에 차이나 거리
근데 이게 다 실화예요? 약간 좀 이거 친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진짜 아니 그냥 너무 <laughs> 과장된 것 같은데.
아니, 싫어요, 싫어.
<laughs>
아니 뭐지? 나 지금 음악 들어가야 돼.
아니, 얘, 얘, 얘 또 소리를 얘로 해놨잖아.
안 들어가요? 원래 방송 라디오 방송에 다 이런
소리가 들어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너무 앵기스.
저 하늘 빌딩 위에 저 새들도 노래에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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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달부 차이나 거리.
지금 여러분은 마을 라디오 용산FM 이야기 보따리를 듣고 계십니다.
두 번째 코너 예쁜 중전의 이야기보따리.
오늘의 주제가 깜빡깜빡인데 미술 관련 이야기거리 찾기가 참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아, 네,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준비하셨나요?
아, 이번에 주제를 듣고 진짜 한참 고민했어요.
네. 네.
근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어.
<laughs> 제가, 어, 생각이 안 나면 핸드폰에 있는 그 사진첩을 이렇게 쭉 보-, 뒤져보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다른 생각을 하다 보면 딱 떠오르기도 해요.
네. 아, 그래서 떠올랐나요?
아니요.
어?
<laughs> 사진첩에서 찾았어요. <laughs> 네, 어, 이 년 전에 제가 가족들하고 헤이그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
아. 네. 아, 헤그라면 그 헤그 특사 그 거기?
어, 네, 네.
아.
어, 대한제국 때 헤이그 특사 파견했다는 거 다 배웠잖아요.
네, 네, 네.
<laughs> 어, 거기 가면 마우리츠 호이스 미술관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뜻밖의 작품을 만났습니다.
아.
그리고 깜빡이는 그 무엇을 찾은 거죠.
아, 되게, 되게 궁금한데 얼른 소개해 주세요.
<laughs> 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작가는 피터 파울 루벤스입니다. 음, 루벤스의 아버지는 벨, 벨기에의 안트베르펜 출신이에요.
네.
그리고 개신교 신도였어요.
네.
그래서 그 종교 박해를 피해서 독일로 이전을 했거든요.
음.
천오백칠십칠 년 독일에 있을 때 루벤스가 태어납니다.
네.
아, 그리고 루벤스는 이탈리아를 여행을 하면서 어, 미켈란젤로, 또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렇게 거장의 작품들을 보면서 그림 실력을 쌓았어요.
예, 예. 네.
그리고 이후에 아버지의 고향인 벨기에의 어, 안트베르펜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궁정화가로 활동을 하게 되죠.
아, 궁정화가.
네, 어, 이렇게 궁정화가로 활동을 하면서 음, 수많은 작품을 남긴 루벤스는 화가뿐만 아니라 동시에 외교관 역할까지 하는 그런 특별한 활동을 하게 돼요.
네.
덕분에 유럽 각국을 내 집 드나들듯이 했죠. 어, 여러분들도 유럽 여행을 하시게 되면 유명한 박물관마다 루벤스의 작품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어, 영국에 가면 내셔널 갤러리, 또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 스페인의 프라도 미술관까지, 어, 그리고 그 외에 뭐 벨기에, 독일, 이탈리아 등등, 예, 유럽의 루벤스의 작품은 가는 곳마다 있을 정도예요.
네. 네. 와, 유럽을 평정한 화가였네요.
어, 네.
네.
<laughs> 그리고 심지어 루브르 박물관에는 루벤스의 작품만 전시한 전시실이 따로 있을 정도예요.
예. 와, 대박.
네.
뜸 그만 들이시고 루벤스의 작품 빨리 보여주세요.
네. 아, 그럴까요?
예.
그럼 그림 보면서 이야기 계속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작품은 촛불을 든 여인과 소년입니다.
어, 깜빡이는 것을 찾았다고 하셨는데 그게 바로 촛불이었군요.
음. <laughs> 네, 저에게 이 촛불이 너무 강렬하게 다가왔어요.
네.
어, 이 작품은 헤이그의 마우리츠 호이스 미술관에 있습니다. 팟빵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검색창에서 마우리츠 호이스 루벤스를 검색해 보세요.
음, 다른 대형 작품에 비하면 사이즈가 좀 작은데요.
음. 네.
그래도 자세히 보면 할머니 얼굴의 주름살이라든지 촛불의 빛과 그림자 같은 표현 하나하나에 정성이 들인 작품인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루벤스는 빛의 화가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네.
바로 빛과 그림자를 대비시키는 방법으로 빛을 표현했죠. 어, 좀 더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아.
음, 할머니가 들고 있는 초에서 촛불을 옮기려는 소년. 촛불이 밝히고 있는 환한 부분과 그림자 부분이 확실한 대비를 이루면서 할머니와 어, 소년의 표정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네. 멀리서 보는 것과 가까이서 보는 것이 느낌이 좀 다르네요.
음, 음, 네. 근데 사실 이 그림은 판매용으로 그려진 게 아니라 그래요.
이렇게 멋진 그림을 왜 안 팔았대요?
<laughs> 네. 여기 할머니의 눈동자를 좀 자세히 보시겠어요? 어, 촛불의 그 불빛이 눈동자에 반사된 거 보이시나요?
아, 네, 보여요.
음.
아, 역시 대단하네요.
네. 어, 이 그림은 이렇게 눈동자의 표현을 위한 학습 자료로 활용한 그림이었다고 합니다.
아, 첫 번째 작품이 이렇게 강렬한데 다음 작품도 궁금해지는데요.
아, 그럼 다음 작품 바로 보시겠습니다.
네.
어, 이 작품은 십자가에서 내려지는 그리스도입니다.
어, 이 작품은 뭐랄까, 뭐, 말문이 막힌다고 해야 하나?
음. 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웅장함? 아무튼 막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어, 이 작품은 루벤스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로가 사 미터 십, 가로가 삼 미터 십.
와, 와.
<laughs> 그 사이즈에서부터 보는 사람을 압도하죠.
아, 이렇게 사진으로만 봐도 실제로 보면 기분은 어떨까요?
음.
이 작품이 어디에 있나요?
음. 네, 아까 루벤스가 아버지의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했잖아요.
네. 아, 벨기에 안트웨르펜. 네.
네, 바로 이 그림은 어, 안트베르펜 대성당에 있어요. 근데 사실 이 그림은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던 그림이에요.
우리?
음, 음.
나도? 난 모르겠는데. 미술 교과서에서 봤나?
<laughs> 천팔백칠십이 년에 영국 작가가 이 그림을 소재로 동화를 만-, 썼어요.
네. 아,
그리고 거의 백 년 후인 천구백칠십오 년 일본에서 이 동화를 원작으로 한 만화를 만들었어요.
만화요?
네.
만화라면 내가 당연히 봤을 텐데, 어, 모르겠어요.
<laughs> 어, 그 만화의 제목이 플란다스의 개.
아, 진짜?
<laughs>
플란다스에게 나 이거 봤는데.
아, 그러니까요. <laughs> 어, 포스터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도 보시면 기억나실 거예요. 음.
아, 아, 걔 이름은 파트라슈, 남자애가 네로, 여자애는 아로아.
네. 어우, 그걸 다 기억하네. <laughs> 그럼 마지막 장면은 기억이 안 나나?
어, 네로가 죽기 전에 봤던 그 그림이 어, 이거군요.
네네.
어, 그거 보고 엄청 울었는데.
아, 저도요. <laughs> 어, 그리고, 어, 플란다스의 개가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가요로 탄생하게 됩니다.
<laughs> 음,
어, 이오공감이라는 밴드가 노래를 했는데요. 들어보신 적 있죠?
아, 당연히 알죠. 이따가 이 곡 틀어주세요. 급하게 시청할게요.
<laughs> 네, 알겠어요. <laughs> 어, 그리고 우리의 자랑, 기생충의 감독.
봉준호?
어, 봉준호 감독의 데뷔작이 바로바로 플란다스의 개입니다. 어, 이천 년에 개봉을 했고요.
네.
그런데 이 동화나 어, 만화하고 내용은 달라요. 그런 점 참고하세요.
네.
<laughs>
<laughs> 아, 오늘은 아주 멀리 여행을 하고 돌아온 것 같아요.
음. 네.
루벤스와 함께 유럽을 한 바퀴 돌고, 어, 천팔백칠십이 년 동화에서 이천 년 영화까지 시간 여행도 하고 아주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음. 네.
어, 오늘 방송 끝나면 동화책도 읽고 영화도 보고 노래도 듣고 만화도 보고 할 일이 많아졌어요.
<laughs> 네.
<laughs>
어, 그럼 오늘 루벤스와 함께한 깜빡깜빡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까요?
네.
<laughs>
아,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은 그 순서?
아, 그렇죠. <laughs> 여러분이 기다리는 추첨 시간입니다.
와!
와! <laughs> 어, 그런데 추첨하기 전에 해방촌에 있는 갤러리의 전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방촌에 있는 갤러리요?
음.
어디죠?
어, 갤러리 카페 더월입니다.
아, 보성역 앞에 있는 그 갤러리 맞죠?
어우, 맞아요.
네.
어, 삼월 이십사일부터 전시가 시작됐고요. 한 달간 무료 입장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예, 예약을 하셔야지 입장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아, 집에서 가까우니까 꼭 가봐야겠어요.
음.
작품도 보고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마음과 여유를 가지면서 건망증도 안 걸리겠죠?
음. 아, 그렇죠.
어, 그리고 예쁜 중년이 다음에는요, 더월 갤러리와 전시 작품을 소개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럴까요? 어, 갤러리 대표님과 상의해서 좋은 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도 광고할 말씀 드릴게요.
<laughs> 네.
이야기 보따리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은 여기로 보내주세요. yan 숫자 공이 네이버 점 컴.
<laughs> 네, 오늘은 두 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물은 올린느 샴푸와 트리트먼트 세트입니다. 자연 추출물로 만들어서 두피가 가렵거나 건조한 모발에 사용하기 좋다고 합니다. 어, 그럼 오늘은 조성일 피디님이 네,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두 분 추첨해 주세요. 네, 하나 주세요. 네. <laughs> 둘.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은 누가 될지.
자, 어, 최다람쥐님.
아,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또?
한정혜님.
아, 네. 축하합니다. 최다람쥐님, 한정애님. 네. 올린느 샴푸와 트리트먼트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선물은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당첨되신 최다람쥐님, 한정혜님은 이야기 보따리 사연 보내는 메일로 연락처와 주소 남겨주세요.
아, 네. 그리고 오늘 사연 보내주신 한깜빵님께는 얀쭈와 예쁜 중전이 커피 쿠폰을 쏩니다.
한깜빵님도 연락처 남겨주세요.
네, 오늘 방송 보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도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다음 방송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laughs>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사연도 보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꾹꾹꾹꾹.
<laughs> 이어공감의 플란다스의 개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방송 아쉽지만 여기까지.
다음 방송 시간이 궁금한 이야기보따리 끝!
끝.